언니들이 다 선수들하고 다 좋은 연습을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호흡이 잘 맞는 것 같아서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3일 정도 시간이 있잖아요, 4강까지. 그러니까 자고 하면은 괜찮아질 것 같고.
무릎이나 뭐 다른 아픈 데는 없고요.
네, 아픈 데는 전혀 없어요.
아, 그래요?
네.
그 무엇보다 이 노수경 선수와의 골밑 호흡에 좀 기대를 많이 모으는데 직접 두 눈으로 봤잖아요.
네. 네.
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.
스텝이랑 슛 이런 게 좋은 선수인데 오늘 같은 경기는 그 공격에 욕심을 안 내서 조금 아쉬웠는데, 네, 제가 직접 못 보니까 영상으로는 봤어요.
음, 못 봐서.
하이라이트 노수경 선수 한 거 봤는데 스텝이 워낙 좋고 슛도 좋고 한 선수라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외곽에서도 할 수 있는 선수고 저는 일단 키가 크다 보니까 내각을 많이 주문을 하실 것 같은데 내각에서 좀 잘 해야 될 것 같고 저부터 잘해야 될 것 같고 패스도 잘하더라고요, 노수경 선수가. 그래서 호흡이 잘 맞지 않을까요?